안녕하세요, 뜨장입니다. 오늘 헤어밴드 곱창을 뜰 건데요. 이게 작게 아가용으로 뜨셔도 좋고요. 이렇게 엄마가 쓰실 때는 이렇게 좀 굵은 걸로 하시고요. 아이가 쓰는 거는 좀 얇은 줄로 하시는 게 좋더라고요. 지금 커튼실로 준비했는데요. 이렇게 지금 인형 뜨거나 할 때 이렇게 지금 보들보들하고 이렇게 굵은 실이 있고요. 이렇게 좀 얇은 실이 있어요. 얇은 실은 삼 호나 사 호로 떠주시면 좋고요. 이 굵은 실은 오 호랑 육 호로 뜨시면 좋습니다. 저는 오 호로 뜨겠습니다. 실 잡아주시고요. 실 위로 고무줄을 함께 잡아주세요. 안쪽에 바늘을 넣고요. 그대로 실을 가지고 나와서 한 번 더 떠주세요. 그러면 매듭이 꽁꽁 젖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요. 그대로 짧은뜨기로 떠주세요. 짧은뜨기로. 네, 맞습니다. 꼬리실은 그대로 잡으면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서요. 짧은뜨기 떠주세요. 짧은뜨기로 한 바퀴 떠주세요. 떠서 지금 여기가 지금 촘촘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살짝 밀어주시고요. 나머지 떠주세요. 자연스럽게 감싸질 정도로만 뜨셔도 좋습니다. 첫 코하고 빼뜨기로 그대로 연결해 주세요. 짧은뜨기로 고무줄을 감쌌습니다. 저는 지금 쉬어보니까 칠십오 코인데요. 실에 따라서 또 뜨시는 분의 힘에 따라서 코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기둥코 세 개를 세워주세요. 네, 세우셨으면 기둥코 세운 곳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나 해주세요. 네, 그러면 한 코가 두 코가 되었습니다. 한길 긴뜨기로 두 번씩 해주는 겁니다. 사슬 한, 하나 있는 부분에다가 한길 긴뜨기 두 번씩 해주세요. 하나, 둘. 그러면 코가 이제 늘어나는 거죠. 칠십오 코였으니까 백오십 코가 되겠지요. 한 바퀴 돌려주세요. 한길 긴뜨기를 두 번씩 떠주시면 됩니다.
밑에까지 한길 긴뜨기로 두 개씩 떠왔습니다. 이제 빼뜨기를 해야 되는데요. 여기서 빼뜨기 할 때 실을 바꿀 겁니다. 그대로 하나, 둘, 셋 기둥코 세웠던 곳에서 그대로 꼭 사슬을 이렇게 두 개에다 안 넣으셔도 괜찮고요. 그냥 구멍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으시고요. 바꿀 실을 그대로 잡아주시고요. 잡은 상태에서 밑쪽에 같이 잡으세요. 같이 잡으시고 실을 끌어오세요. 그대로 가지고 와서 두 개를 통과해서 빼뜨기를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뒤쪽에 지금 실이 있어요. 그대로 지금 요 하얀 실 있죠? 잡아주세요. 같이 잡아주세요. 이 뒤에 지금 아까 여기 실 두 개 있어요. 그대로 두 개를 같이 넣고 떠주세요. 하나, 기둥코 세워주세요. 세워주시고 뒤에 있는 실은 가면서 정리할 겁니다. 하얀 실은 적당히 잘라주세요. 네, 자른 상태에서 두 개를 다 같이 잡아주세요. 한 코에 두 번씩 짧은뜨기로 떠주세요. 지금 하나 했어요. 이 부분에도 한 개 더 해주세요. 그대로 짧은뜨기. 네. 사슬 하나에 실은 뒤쪽으로 잡아가면서 바늘 위에다 올리시면 됩니다. 그대로 위에다 올리시고 잡아가면서 정리해 주세요. 실을 가지고 와서 네, 그대로 짧은뜨기. 사슬 하나에 두 번씩 떠주세요. 한 개, 두 개. 우리 실은 정리하세요. 가, 같이 넣어서요. 사슬 한 개에 짧은뜨기를 두 번씩 합니다. 끝까지 떠오셨으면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. 네. 연결하신 다음에 한번 실을 가지고 와서 안쪽으로 쭉 빼주세요.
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끝실은, 꼬리실은 안쪽으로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. 보이지 않도록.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두 번 감아서 사용하시면 예쁘고요. 또 아가들이 사용할 때는 저는 지금 이거를 이렇게 한 번만 머리카락에 이렇게 한 번만 넣어서 쓸 수 있도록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어 이렇게 얇은 실을 감아 가지고 두 겹으로 떴어요. 그래서 이제 머리를 묶은 다음에 그대로 하나만 이렇게 넣어서 모양을 잡을 수 있게 작게 만들어 봤거든요. 필요에 따라서 또 크게도 하시고 작게도 하시고 한번 만들어 봐요.